성매수 경찰 조사에서 고소인이 허위 주소를 제출했을 경우 어떻게 대응해야 하며 허위 주소 제출 사실을 입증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과 절차는 무엇인가요? 경찰 조사 및 수사 과정에서 허위 주소 문제를 제기하는 최선의 대응 전략은 무엇이며 허위 주소 제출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법적 문제와 불이익을 최소화하는 방안은 어떻게 마련해야 하나요? 성매수 사건에서 고소인의 허위 주소 제출이 의심될 경우 우선 관련 사실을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증거 수집이 중요합니다. 주소지 방문 확인, 우편물 반송 기록, 전화번호 조회 등 실질적 주소 확인 자료를 확보하고 이를 토대로 경찰 조사 시 명확히 문제를 제기해야 합니다. 허위 주소 제출이 확인되면 고소인의 신뢰성 문제와 고소 절차의 적법성 문제를 동시에 지적할 수 있으므로 적극적으로 사실관계 확인을 요구하며 조사 과정에서 허위 사실에 기반한 고소임을 강조해 불필요한 조사나 처벌 가능성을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허위 주소 제출이 형사 절차상 불이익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변호인의 조력을 통해 대응 전략을 세우고 법적 절차를 준수하며 대응하는 것이 최선의 방안입니다.